안녕하세요. 역사의 현장, 역사의 정거장을 찾아가는 역장 박광일입니다. 기차 보이시나요? 역사 현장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살펴보기 위해서 이곳 종로구 견지동에 있는 조계사에 나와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저와 함께 조계사에서 살펴보시죠. 저랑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 네, 지금 조계사로 들어가는 문 앞에 섰는데요. 보통 절에 들어가려면 이런 문을 지나야 됩니다. 여느 절이라면 여기를 일주문이라고 부를 겁니다. 기둥이 하나 있는 문이란 뜻인데 기둥 하나로는 문이 되지는 않겠지요. 자, 여기에서부터는 마음을 하나로 가다듬어서 부처님에 귀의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이 절에 들어가라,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조계사는 우리나라 불교의 총본산답게 조금 화려하고 좀 규모도 큽니다. 그래서 원래 의미와는 조금 다르지만 그런 뜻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등이 정말 화려한데요. 이 땅에 자비를 실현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오셨는데 그 뜻을 가장 잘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연등이라고 하네요. 연등은 등을 켠다는 뜻인데요. 이 등을 켜서 어둠을 밝히는 것처럼 부처님의 뜻이 사방에 퍼져나가는 뜻이라고 하고요. 또 이 연등 행사는 우리나라에서 신라시대부터 그리고 고려시대에는 내내, 그리고 억불숭유 정책이 펼쳐졌던 조선시대에도 빠짐없이 이어지다가 일제강점기에 잠시 끊겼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광복 이후에 이 우리의 자유와 함께 불교에서는 또 하나 연등을 중요한 행사로 만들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초파일 즈음에, 부처님 오신 날 즈음에 이렇게 화려한 불들을 연꽃 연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계사 마당 앞으로 움직여 가볼까요? 자, 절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조그맣게 다리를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저희도 절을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절의 다리를 넘어가는 이유는 절이 신성한 곳이라서 이 신성한 곳과 일반 중생들이 사는 곳을 구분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심이 되는 대웅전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조계사의 중심 건물인 대웅전입니다. 대웅이라는 말은 이 시대의 큰 영웅이라는 뜻인데요. 이 시대의 큰 영웅은 바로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을 말씀을 하는 거죠. 부처님 오신 날은 지금 위에 보는 것처럼 등을 달아서 예쁘게 꾸미고 그 등을 들고 거리를 행진하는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또 한편으로 중요한 게 아기 부처님을 목욕시키는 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아기 부처님을 목욕시키는 이유는 전설에 따르면 부처님이 태어날 때 9마리의 용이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로 부처님을 목욕시켰다고 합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실 신성한 분이니까 아마 그런 전설이, 그런 이야기가 따라 붙은 것 같은데요. 부처님 오신 날은 처음에는 석가탄신일이라는 이름으로 기념을 했습니다. 석가탄신일이란 말은 석가모니의 탄신을 기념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기원전 563년에 네팔 근처에 있었던 카필라 왕국의 싯다르타 왕자가 태어난 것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석가모니라고 이름이 붙었냐면은 나중에 이 싯다르타 왕자가 깨달음을 얻지요. 그 깨달음을 얻고 나서 석가족의 성자, 그래서 석가모니라고 부르게 되었는데, 보통은 우리가 깨달은 자라는 의미로 붓다, 그리고 부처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석가모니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보다는 부처님 오신 날이라는 뜻이 더 좋겠다고 해서 2018년부터는 석가탄신일을 부처님 오신 날로 부르게 되었고요. 지금이야 이제 부처님 오신 날 하면은 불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큰 기념일이 되기도 하지만 고려나 조선시대에는 이게 봄을 맞이하는 행사가 되기도 하죠. 초파일이라는 게 음력 4월 8일, 양력으로는 대략 5월 초중순이 되니까 어떤 의미에서든지 새로운 계절을 맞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어린이날이 없던 시절에는 이 부처님 오신 날이 되면은 절 앞에 장이 섭니다. 그럼 그 장에 여러 가지 물건들을 놓고 파는데 그것들 중에 어린이에게 쓰이는 것, 어린이에게 소용되는 것들이 조금 더 많았다고 하네요. 어떠신가요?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이 단순하게 불교를 기리는, 그 다음에 부처님을 믿는 사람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우리 역사에서 또 한편으로 우리 문화의 하나의 중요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을까요? 이상으로 역사의 현장, 역사의 정거장을 찾아가는 박광일이었습니다.